팔월 십일일에 갤럭시 언팩 행사가 진행되면서 이 수급이 몰리는 거고 거기에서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 변화는요, 이 혁신이고요. 혁신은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 개불남이 그 히든 종목을 같이 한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태워드릴 남자 알파프로 계불남입니다. 자, 팔월 십일일에 갤럭시 언팩 행사가 진행되면서 새로운 핸드폰이 라인업이 공개가 되죠. 매년 있는 갤럭시 언팩 행사에서 타이밍을 잘 아시는 분이시라면 누구나 다 수익을 가지고 가는 이 연중 행사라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여러분들 주식이 뭐겠습니까? 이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싸게 사느냐? 먼저 사는 거겠죠. 미리 선점을 하는 겁니다. 주식은 이 특히 지금처럼 어떤 특정 이벤트라든지 발표 날짜가 정확하게 예정되어 있는 일정 매매는요, 이 수익을 주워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핸드폰 관련된 부품주들이 이렇게나 많고 많은데 과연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느냐? 자, 우리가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느냐가 관건이 된다라는 거겠죠. 자, 여태까지 진행이 되던 이 언팩 행사와는 다르게 이번에 진행되는 언팩 행사의 차이점은 뭐냐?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주식이라는 거예요. 차이점이 결국에는 시장에 이목을 집중시킬 거고요. 이 수급이 몰리는 거고 거기에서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요, 이 갤럭시 언팩 행사에서 갤럭시 S 시리즈, 갤럭시 노트 시리즈, 이 그 중에서 이 폴더블 폰이 끼워 팔기로 공개가 되면서 진행이 됐어요. 자, 그런데 이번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에 진행되는 언팩 행사에서는 폴더블 폰이 중심이 되는 행사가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하면은 이 시장의 흐름을 정확하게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핸드폰 구매량 변경 주기가 길어졌습니다. 이 기술력은 상향됐지만 이 새로운 핸드폰이 나와도 사실 다 거기서 거기에요. 이 혁신이 없다라는 거죠. 과거처럼 빠르게 핸드폰을 바꾸지 않더라도 솔직히 다 쓸만하죠. 그리고 바꿔봐야 화질이 조금 더 좋아졌다라거나 카메라만 살짝 더 업그레이드 되는 그 기준밖에 없죠. 그렇죠? 자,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 변화는요, 이 혁신이고요. 혁신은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폴더블 폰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자, 제가 명확하게 다시 말씀을 드리면요, 팔월 십일일 이전에 이 폴더블폰 관련주들 불을 뿜으면서 다시 한번 급등을 보여줄 겁니다. 자, 그러면 과연 어떤 종목을 잡아야 하는지 저 개불남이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성전자의 독과점으로 부품을 공급하는 곳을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그 부품이 뭐여야 돼요? 폴더블폰용 부품이어야 된다라는 거고, 폭발적인 매출 증가를 할 수 있는 이 폴더블폰용 부품을 전담으로 집중하고 있는 회사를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시가총액은 이천억 원짜리 미만으로 들어가야만이 이 시세 폭발하면서 우리가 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폴더블폰은 무슨 핸드폰입니까? 혁신이 뭐예요?
이 접는 핸드폰이라는 겁니다. 이번 폴더블폰에는 우리가 노트에만 들어갔었던 S펜이 탑재가 되죠. 자, 여기서 집중되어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팔월 십일일 날 급등을 하나요? 아니죠. 팔월 십일일 날 공개가 되는 시점인 거고요. 이 주식은 그 전에 미리 기대치가 반영이 되면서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리 사야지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저 개불남이 그 히든 종목을 같이 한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히든 종목은 에프피씨비 사업과 membrane 필터 및 수처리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매출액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 에프피씨비라는 거는 휘어지는 피씨비로서 최근에는 거의 모든 전자제품의 핵심 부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부품이죠. 그뿐만이 아니라 이 폴더블폰에 있어서는 필수적으로 사용될 수밖에 없는 부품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셔야만 되는 그러한 종목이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서 주가는 계속적으로 조정을 받았었는데, 최근 주가 흐름을 보시면 백이십일선 언저리에 걸터 앉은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정배열 형태로 지금 상승세를 끌고 나갈 수 있을 것으로 또 보이고 있죠. 자, 팔월 십일일 언팩 행사 이전에는 일 차 움직임이 나타나고 이 폴더블폰이 출시 이후에는 이 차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 판단되는 오늘의 히든 종목 궁금하시다 하시면 영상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